CU가 난리 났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정체 모를 우유크림이 한가득, 품절위기 타락 우유 호빵. 지금 CU로 당장 뛰어가도 구할 수 없습니다. 전화문의 필수. 저는 딱 3개 남았다고 말씀해주셔서 바로 달려갔는데요. 심지어 2+1 행사까지 하는 운수대통을 맞았습니다. 임금님 수라상에 오르던 타락에서 착안한 호빵이라는데 제 입맛도 과연 왕이 될 상인가? 삼립 호빵 스팀팩은 뜯지 않고 봉지째 데워서 더욱 촉촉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타락 우유도 생소한데 뜯지 말고 데우라니 신기해서 얼른 전자레인지 30초 출발! 개봉하기도 전에 고소하고 달달한 향기가 가득한데요. 뜯어보면 정말 신기하리만큼 호빵이 촉촉하고 부드럽게 익었습니다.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해서 호 불지도 않고 바로 반을 쪼개봤는데요. 소프트한 호빵 사이로 눅진한 타락 우유 크림이 한가득. 타락 우유 크림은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요. 크리미한 질감의 달콤한 맛이 먹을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맛이더라고요. 우유 생크림과는 전혀 다른, 개인적으로는 타로 밀크티가 느껴지는 달콤함입니다. 타락우유 호빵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CU로 달려! 아니, 전화 먼저 꼭 해보세요.